자, 오늘은 야, 용문산 들어간 입구에 야, 은행잎이 너무 그냥 막 떨어지고 있는 거야. 그거 뭐, 어? 야, 우리네 인생을 얘기하는 것 같지 않아요? 어? 나올 때는 뭐 나왔지만 떨어질 때는 순서가 없는 거야. 그냥 막 떨어지는 거야. 랜덤하게 이게. 야, 우리 인생 얘기하는 것 같아. 그래서 카메라를 켰어요. 야, 좀 당겨 볼까요? 아, 은행잎이 이렇게 쌓였냐? 이건 뭐, 어우, 뭐야, 이거 혈액순환에 좋다는 그거. 거기서 아주 좋아할 것 같아. 아우, 풍성하다 은행잎 참. 아, 많이도 쌓였다. 아우, 야, 아, 야, 저 은행잎 따라가는 거 봐. 차 따라서 쫙. 아, 너무 멋있어. 마치 꽃잎이 흩날리듯이 쫙 은행잎이, 아, 너무 멋있는 풍경이에요. 이 옆으로도 저기 또 벌써 다 떨어져 버렸네. 너무 늦게 왔네. 여기 일부 남아있고 얘는 아직 굳세게 버티고 있네. 얘는 저쪽으로는 뭐 다 떨어졌고. 여기는 뭐야? 이거 콩밭이네. 이건 콩밭이에요, 콩밭. 아, 이 콩밭매는 안 악네. 배적삼이 젖었대나 어쨌대나 그거지 뭐야. 콩밭매는 콩밭이야 이게. 야, 이거 맛있는 콩인데? 이거 갑자기 농업방송이 됐냐? 어? 콩. 아. 아우, 너무 멋있다. 길. 좋잖아요. 그렇게 또 왔다가 가는 거지 뭐. 응? 인생 뭐 있어. 왔다가 또 그렇게 가는 거지. 저 차가 인생이라면 이제 오잖아? 다시 유턴해서 이 차는 가는 거야, 인생은. 저무는 인생을 가는 거지 뭐. 태어나고 또 무대 밖으로 사라지고 인생이 그런 거지 뭐. 왔다가는 또 가는 거지. 차가 그걸 얘기하고 떨어지는 은행잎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. 아, 오늘 아주 센치해지네. 아유. 이제 가면서 좀 이따 이제 가면서 이제 끝날 때는 이 수북하게 쌓인 은행잎을 밟으면서 그 감각을 한번 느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뭐 오감이 살아있는 방송이 되는 거죠. 오감이 살아있는 방송. 엊그저께 말벌을 잡아놨는데, 아, 이 녀석이 어디 집을 탈출해서 도망가서 없어져 버렸더라고. 아, 그래서 더 이상 못 찍어, 말벌을. 아, 뭐 인연이 아니었던 건지 뭐 어떡하겠어. 또 말벌을 또 궁금해하시는 그 시청자들이 있어갖고 그 얘기를 또 해드리는 겁니다. 아, 뭐 어떡하겠어. 뭐 지가 싫다고 도망가는데. 그 주발을 엎어놓은 걸 그걸 그냥 열어버리고 그냥 도망을 갔더라고. 아, 어떡하겠어.
바람이 불면은 또 은행잎이 막 또 떨어집니다. 이렇게. 너무 좋아, 은행잎 떨어지는 거. 야, 와, 누가 흔드는 것도 아닌데 그냥 후두두두두둑 하고 떨어지는 거야, 은행잎이. 응? 자, 은행잎 터널 속으로 한번 걸어서 가면서 쌓인 은행잎을 밟고 가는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거예요. 은행잎이 막 굴러가는 소리도 들리고 아주 굴러가잖아, 차가 지나가면. 네. 제가 지금 은행잎을 밟고 걸어가는 거예요. 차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릴지도 몰라. 감안을 해야 될 거예요. 아유, 이거 누구 차야? 내 차네, 씨. 바꿔야 되는데, 저거. 마이박으로 신청을 해놨는데 25일쯤 나올래나?
개울, 개울, 물, 아, 흘러가는 저 물. 옆에 개울이 있었구나. 너무 멋있어. 야, 그림 나온다. 야, 어떻게 저렇게 정겹게 길이. 저거 옛날 우리 시골길이죠, 이게. 야, 저 시골길을 따라서 학교 등하교를 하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. 야, 이 길 옛날 이런 길 걸어 다녔지 뭐. 아, 다음번엔 좀 예쁜 길이 나오면 길을 주제로 한번 찍어보려고 그래요. 야, 너무 이쁘네 길이. 야, 여기서 그냥 손잡고 걸어가면 작업 바로 들어간다. 진짜 저기서 걸어와서 저 끝에서 시작해서 여기 끝에 오면은 아유, 그냥 다음번 어디서 만날까 얘기 되는 거지. 아유, 그 정도 능력 안 되면 데이트 하지 말아야지. 씨. 응? 그렇다고 뭐 어떡하겠어. 아유. 여기도 좋아. 너무 멋있어. 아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